평면좌표는 점과 점 사이 거리를 얘기하는 건데, 점과 점 사이 거리부터 한번 가볼게요. 내가 예를 들어서 수직선에 두 점이 있었어. 얘네 두 점 사이 거리를 구하는 건 다이렉트로 연결했을 때 점을 구하는 거고, 이 점이 x1, y1이라고 잡고 얘를 x2, y2라는 점으로 잡았다면 여기서 직각삼각형을 만드는 거야. 그러면 가로는 어떻게 구하느냐? 점점점 내려서 사실 이 길이가 x1, 그죠? 점점점 내려서 이 길이가 x2란 얘기예요. 이 길이는 어떻게 구해요? 둘이 빼야 되죠. 여기서 이걸 빼야 되죠. 그래서 x2 빼기 x1 이렇게 가는 거고. 자, 그 다음 여기 세로는 어떻게 되는 거야? 이렇게 가서 여기가 y2고 이렇게 가서 이제 여기가 y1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 사이 거리니까 이거는 y2 빼기 y1이 될 거야. 근데 사실 이런 식으로 구해서 얘를 구하는 건 어떻게 구한다? 아, x끼리 뺀 거에 제곱 더하기 y끼리 뺀 거를 제곱해서 루트를 씌운 거죠. 요거를 암기할 땐 어떻게 하죠? 이제 요건 사실 x끼리 차이죠? 루트 x 차이 제곱 더하기 y 차이에 제곱을 해서 루트를 씌운 거다 라고 외워주시는 게 좋겠어요. 이거는 제대로 외워야 된다. 이상하게 외우면 죽도밖에 안 됩니다. 자, 이건 중요합니다. 완전 찐으로 중요해요. 자, 그러면 문제 풀어볼까요? 점과 점 사이 거리를 구해라. 어떻게 한다고요? X를 빼요. 근데 여기서 이거 빼요. 여기서 이거 빼요. 아무렇게나 빼면 돼요. 왜? 제곱하면 똑같으니까. 내가 1에서 3을 뺀 거라. 이걸 제곱하나. 3에서 1을 빼서 제곱하나. 동일하지 않나요? 그러니까 상관이 없어요. 어차피 이것도 4고 이것도 4니까 의미가 없습니다. 이거는 큰 거 작은 거 의미가 없고 그냥 빼서 제곱하면 돼요. 그래서 a 빼기 3의 제곱. 그죠? 더하기. 둘이 빼는 거야? 더하면 안 돼요. 3에서 마이너스 2 빼면 5죠? 제곱해서 루트를 씌우면 얘가 5루트 2였다. 그러면은 양쪽에 뭐를 하죠? 제곱을 하셔서 루트를 없애야죠? 잠깐만. 루트를 없애야 되는데 여기서 가끔 이렇게 그지 같은 얘기를 하는 애들이 있어. 이렇게 없앤다. 절대로 이렇게 계산은 안 된다. 계산을 하고 나서 하는 거다. 그래서 이제 날라가고 그대로 쓰면 a-3의 제곱 더하기 25는 5, 5, 25 곱하기 50. a-3의 제곱은 25, a-3은 뿔마 5, 그죠? A가 풀마 5에다가 더하기 3이니까 8과 마이너스 2. 이렇게 두 개가 되겠죠. 그래서 둘 더하면 답은 6입니다. 그런 식으로 가시면 돼요. 사실 뭐 어려운 얘기는 아니죠. 그 다음에 이거는 삼각형 얘기니까 삼각형 들어볼까. 자, 여기서 세 점을 꼭지점을 하는데 A가 90이래. 그럼 너희는 직각삼각형을 만드는 게 맞겠죠. 그래서 직각을 하고 A로 잡고, 그러면 BC는 적당히 쓰죠. 얘가 1,1이고 얘가 3,2고 얘가 2,5다. 이거 가지고 뭐 합니까? 직각삼각형은 피타고라스를 해야 되겠죠. 그죠? 우리 직각삼각형 어떻게 구해요? 얘가 A, B, C라고 하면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C제곱. 그죠? 이건 피타고라스 아니 하던 거 그냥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길이를 구해야 되니까 이거 얼마예요? 루트 X끼리 빼요. 2죠? 4. 제곱한 거야. Y끼리 빼서 제곱. 1이니까 1. 됐어요? 얘가 루트 5네요. 그리고요, 두 번째 줄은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해볼게요. 마찬가지예요. X끼리 빼요. A 빼기 3의 제곱, 그죠? Y끼리 빼요. 5에서 2 빼면 3, 3, 9, 그죠? 루트 15네요. 그리고 A하고 C 사이 거리는 루트, 이것도 X끼리 빼요. A 빼기 1의 제곱 더 Y끼리 빼요. 4죠? 4, 4, 16. 됐죠? 그 다음에 요 피타고라스 정리를 좀 이용하면 결국에 이거 제곱하면 5죠. 또 여기 제곱하면 그냥 뭐 여기 나가면 되겠죠. 는 이거 제곱이니까 이것도 루트가 없어지면서 이렇게 됩니다. 정리를 해보죠. 그럼 이거부터 쓸게. A제곱 마이너스 2a 더하기 1에 얘네들이 더하면 21이죠. A제곱 마이너스 6a 더하기 9 더하기 9죠. 넘길까요? 4a예요. 얘는 20이고 이거 18이잖아. 넘기면 마이너스 4죠. A가 마이너스 1이네요. 답은 3번. 간단하죠? 유형 3번. 자, 여기서 x축 위에 있는 점 P에 대해서 OP 같은 거리에 있다는 거죠. 즉 x축에 있는 점 P하고 같은 거리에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A랑 P랑 B랑 P랑 거리가 같다, 이런 얘기죠. 얘가 마이너스 1,2, 얘가 A고 0,1, 얘가 B면 이 위에 x축 위에 P가 있는데 이 거리와 이 거리가 같다. 그죠? 그래서 AP와 BP가 같다를 해보고 싶은 거고, 실제로 계산해보자는 거죠. 계산해보죠. 그러면 그러면 AP의 거리는 P가 지금 X축 위에 있기 때문에 이거를 적당히 A, 0으로 잡을게요. 그래서 A, 0으로 잡고 한번 해보죠. 그러면 자, AP, A, 0, P가 A, 0이라고 하고, 자, 루트 X끼리 빼서 제곱 더하기 Y끼리 빼서 제곱은 루트 저 PB죠. A 제곱 더하기 1이죠. 양쪽을 제곱을 해서 루트를 제거하고 그대로 쓰고 전개를 하고 한 번에 갈게요. A제곱 날아가고 그럼 2A가 마이너스 4니까 A가 마이너스 2죠. 그럼 사실은 여기가 마이너스 2,0이었다. 그럼 여기하고 여기 사이 거리죠. 0, 5죠. 5하고 거리, 여기까지 거리는 당연히 2입니다. 그죠? 음수가 존재하지 않아요. 우리 길이는 무조건 양수일 수밖에 없어. 외심이죠. 외심은 삼각형 바깥에 원을 그려서 원의 중심이 외심입니다. 그럼 꼭지점까지 거리가 모두 반지름일 테니까 같을 거야. 그러면 여기서 외심을 P라고 잡으면 A, B, C 어때요? AP랑 BP랑 CP가 동일하다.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죠. 다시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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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다? 서로 다 같다. 그럼 공식을 써야죠. 어떻게 해요? X 플러스 1의 제곱 더하기 y제곱은, 그죠? AP 쓴 거죠. BP도 써볼까? X 마이너스 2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6의 제곱은, 또 CP도 쓰면 x 빼기 5의 제곱 더하기 y 더하기 3의 제곱 이렇게 됩니다. 자, 이거 전체적으로 제곱을 다 하시면 쭉 써볼까요? X 플러스 1 더하기 y제곱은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12y에 4랑 36에 더하면 40. X제곱 마이너스 10x 플러스 y제곱 플러스 6y 25, 9 더하면 34. 좋아요. 얘네 둘이 한번 해보면 어떻게 되죠? 자연스럽게 여기 x제곱이 날아갈 거고요. Y제곱도 날아가겠죠. X 이쪽으로 넘길게요. 한쪽으로 6x 썼죠. 그 다음에 여기 넘기면 플러스 12y일 거예요. 그리고 1을 오른쪽으로 넘길까요? 오른쪽으로 넘기면 얘랑 계산하니까 플러스 39겠네요. 그리고 3으로 나누면 2x 플러스 4y는 14 하나 나왔고, 그 다음에 여기 뒤에 두 개도 그냥 계산해 볼까요? 뒤에 두 개도 계산 한번 해보면 자, 이렇게 x제곱 없어질 거고 y제곱 없어질 거고 얘를 이쪽으로 넘기면 얘랑 계산하면서 6x가 될 거고 얘 넘기면 마이너스 18y가 되겠죠. 그리고 40을 넘기면 는 마이너스 6이네요. 6으로 나누죠. 됐다. 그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얘네들 연립을 해야 돼. 여기다 두 배를 할까? 그래서 얘랑 지금 연립한 거죠? 둘이 뺍니다. 그럼 y가 2분의 3이네. 자, y가 2분의 3이니까 y에다 2분의 3을 넣어야 되죠? 여기다 넣을까요? 여기다 넣었죠. 여기다 넣을게. 2분의 3을 넣으면 2x에 더하기 여기다 2분의 3을 넣으면 2고 6이죠. 6은 13. 그럼 2x가 7, x가 2분의 7. 얘랑 얘랑 뭐 하래요? 더하래죠? 2분의 10이니까 약분하면 5네요. 아, 유형 5번. 파포스. 10번까지랑 나눠보죠. 자, 우리가 이제 요거를 사실 뭐 한 거야? 아, 이게 x, y랑 좌표하고, 그죠? 그 다음 뭐죠? 5, 마이너스 3 가지고 식을 만들어서 요렇게 식을 만든 거잖아. 그죠? 그럼 반대로 우리가 얘를 보고 요렇게도 유추할 수 있어야 돼. 얘도 그런 거죠? X, y랑 몇 콤마 몇이에요? 2, 6이랑 사이의 거리 식이구나. 이렇게 얘를 보면서 완타할 수 있는 것처럼 얘도 그런 얘기야. 아, 얘를 보고 아, 얘가 이게 x 빼기 0의 제곱 이렇게 하고 더하기 이제 이건 어떻게 한 거예요? 0 빼기 a의 제곱 이렇게 해서 보자 이런 얘기죠. 왜냐면 이렇게 맞잖아. 그래서 x, 0과 0, a 이렇게 보자는 거죠. 그럼 여기서 16이 되려면 사실 a가 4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 4일 수도 있는데 a가 0보다 크다고 나왔으니까 여긴 4예요. A가 4죠. 그리고 얘도 x 빼기 x, 그러니까 여기를 0 빼기 2의 제곱으로 쓸 수 있고 아니면 0 플러스 2의 제곱으로 쓸 수도 있죠. 어쨌든 그래서 x, 0, x, 0하고 3, 여기서는 2냐 마이너스 2냐인데 여기서 c가 0보다 작다고 돼 있으니까 이거 3, 마이너스 2를 보겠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이게 무슨 얘기야? 결국엔 다시 보면 이런 거죠. 이거는 자 0,4 여기 있어요. 0,4 그죠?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얘가 3, 마이너스 2였죠? 3, 마이너스 2. 이거 3, 마이너스 2. 그리고 사실 얘가 x, 0이니까 x축 위에 있겠죠. 뭐 어딘가 있겠을 거예요. 여기가 만약에 x, 0이라고 칩시다. 이거 사이의 거리가 이식이고요. 이식이에요.
요 식은 이거고, 그죠? 그 다음 이 식은 그럼 뭐야? 이거란 얘기잖아. 그죠? 얘네 둘이 더했을 때 최단거리가 언제냐? 라고 물어보는 거니까 최단거리면 당연히 얘네 둘의 다이렉트 연결했을 때니까 여기가 x, 0 있을 거고 여기가 요렇게 더하면 이게 제일 짧겠죠. 그럼 그때 거리를 구하라고 하는 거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더, 한 번에 구하면 되죠? 얘 0,4였잖아. 자, 점과 점 사이 거리 어떻게 한다? X끼리 빼서 제곱, 그죠? Y끼리 빼서 제곱, 루트 45니까 3루트 5죠. 그래서 3루트 5. 됐어요. 이거 다 더하면 되죠. 그럼 답은 3번이겠네요. 이렇게 가면 된다. 그래서 얘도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일부러 이거를 준 거야. 얘도 뭐 어떻게 돼? 이거를 a 빼기 0의 제곱 더하기 b 빼기 0의 제곱 하는 거죠. A, b랑, 그죠? 0, 0과의 거리구나. 얘는 a, b랑 뭐죠? 빼기 한 거죠? 2, 마이너스 1이구나. 그럼 결국 얘와 얘 사이 거리가 최단 거리다 라는 게 중요했다. 자, 파포스는 중선인데 이게 중선 정리를 어떻게 하는 거냐면 여기 A에서 마주보는 변을 가운데 찍은 거죠. 그죠? 이거 찍은 거야. 그래서 공식이 있는 거죠. 어떻게 하냐면 그러니까 A, B, C, C, 여기가 D 거리 같으니까. 그러니까 A제곱 더하기 B제곱을 하면 C제곱 더하기 D제곱, C제곱 더하기 D제곱의 두 배랑 같대 라는 공식이에요. 그 공식을 한번 증명을 한번 해보자는 건데 여긴 길이가 같다고 했죠? 그래서 이거 C, 0, 마이너스 C, 이렇게 간 거야. 그러면 실제로 거리를 볼 거야. 얘는 루트 x끼리 빼면 a 더하기 c의 제곱 더하기 b제곱, 이쪽으로 가면 루트 a 빼기 c의 제곱 더하기 b제곱, 그죠? 요걸 거리가 c예요. 여기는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이죠. 그럼 여기 볼까요? 요거 제곱해서 둘이 더해볼게요. 그럼 어떻게 돼요? 사실 a제곱 더하기 2ac 더하기 c제곱 더하기 b제곱이고 여기도 제곱하면 a제곱 마이너스 2ac 더하기 c제곱에 더하기 b제곱이죠. 얘네들이 더하면 어떻게 돼? 요 가운데가 날아가면서 2a제곱 더하기 2b제곱 더하기 2c제곱 이런 식으로 결론이 나오죠. a제곱 2배, b제곱도 2배, c제곱도 2개 이런 식으로 나올 거야. 여기는 c였고 얘 제곱하면 여기는 c제곱이고 이거 제곱하면 a제곱 더하기 b제곱이죠. 여기다가 2배 하면 얘랑 똑같아지잖아. 그래서 이렇게 증명이 끝난 거야. 그러니까 여기다 어디 2배? 요거에 2배. 여기서 지금 우리가 실제로 길이 구해봤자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이거 2가 있으니까 네, 4번 쓰면 되겠다.
나머지 공식적으로 그냥 한번 해보시면 답이 나옵니다. 7번 갈게요. 아, 외분점, 내분점. 이거 사실 증명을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걸 증명을 하고 자시고가 너한테 의미가 있을까 싶습니다. 만들 수는 있는데 증명이 필요하려나? <laughs> 사실은 증명이 별로 필요 없고 이거는 외분점, 내분점만 어떻게 구하는지 알면 되고. 아, 이거 외분점, 내분점 아니구나. 자, 얘가 X축에 있는 점 P가 있어요. X축 위에 있죠. 여기 있네요. 얘가 P래요. 이거 해보라는 거죠? 실제로 해볼게요. A, B를 구하면 루트 어떻게 돼요? B제곱에 1. 끝났네. 그죠? BP 해볼까요? BP는 루트 B 빼기 4의 제곱 더하기 9. 그죠? 근데 여기다 제곱을 했으니까 루트가 없어지겠죠? 그래서 이거를 풀면 이렇게 되겠죠. B제곱 더하기 1 더하기 B 빼기 4의 제곱 더하기 9. 그죠? 이거의 최단거리를 구해라. 그럼 정리를 해보면 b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8b 더하기 16에다가 이렇게 둘이 더해서 10이죠? 이렇게 하고요. 그럼 2b제곱에 마이너스 8b에 더하기 26. 2로 약분하고 싶겠지만 2로 약분하면 안 된다. 이거의 최소값을 구하라는 거죠. 이건 b에 대해서 2차식이죠? 그럼 뭐가? 최고차항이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일 거고 꼭지점은 여기다 마이너스 2를 곱해서 마이너스 4분의 b니까 마이너스 8 하면 얘가 2겠죠. b값이죠. 얘는 b에 대한 식이니까 b가 2일 때가 제일 밑에 있죠. 이게 최소값이죠. 2를 넣으면 2를 넣어야 돼. 여기가 그래서 최소값이 뭐가 나오는 거야? b가 2고요. 그때 최소값 중에다 2를 넣어야 돼요. 그죠? 2는 4, 그럼 8 빼기 16 더하기 26이죠. 이거 둘이서 10이고 18. 그래서 여기가 a가 18, b가 2니까 둘이 더해서 20. 이렇게 정리가 된 거죠. 2차식으로 그냥 풀면 된다. 975번 같은 경우에는 얘가 이쪽으로 가고 있어요. 그럼 지금 1분의 1km씩, 얘가 1분의 1km씩 이쪽으로 가죠. 그래서 사실은 A하고 B 사이의 최단 거리, 거리의 최소값을 구하려면 얘를 좌표로 나타내야 되고, 얘가 좌표라면 사실은 얘가 마이너스 10,0이죠. 그죠? 근데 얘가 마이너스 10에서 이렇게 땡겨갈 거예요. 그죠? 점점 길이가 줄어들어요. 그럼 10 빼기 뭐 1분의 1km씩이니까 얘가 x, 1분의 1km씩. 그러니까 x만큼 줄어드는 거죠. 사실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는, 그러니까 여기 가는 게 x고, 그럼 여기는 10 빼기 x 이렇게 될 거예요. 얘도 이렇게 가죠? 여기는 뭐야? 2x씩 가니까 여기가 거리가 2x일 거고, 여기 남는 거리는 10 빼기 2x 이렇게 될 거예요. 이 점하고 이 점 사이 거리를 구하고 싶죠? 여기 점하고 요 점 사이 거리는 이걸 좌표로 표현할 수 있어야 돼. 자, 그럼 좌표를 한번 보여볼까? 이 점은 사실은 어떻게 돼요? 이만큼 왼쪽으로 간 거니까 마이너스 10 플러스 x, 컴마 0입니다. 그죠? 여기는 이것도 밑으로 내려간 거기 때문에 부호 바꿔서 0, 마이너스 10 플러스 2x라고 보시는 게 맞다는 얘기죠. 그럼 이 점하고 이 점 사이 거리를 구하면 x끼리 빼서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10 더하기 x의 제곱, 그죠? 더하기 y끼리 빼서 제곱이니까 제곱의 루트겠죠. 이걸 전개하셔야 돼요. 전개하시면 x제곱 마이너스 20x 더하기 100, 4x제곱 마이너스 40x 더하기 또 100, 정리하면 5x제곱 마이너스 60x 더하기 200이죠? 그래서 살짝 루트 씌워보죠. 자, 그럼 또 2차 함수네요. 아래로 볼록하게 그리시고요. 마이너스 으악! 여기다 마이너스 2를 곱해요. 10분의 60이죠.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2의 분이니까 잠깐만, 마이너스 10분의 마이너스 60? 그죠? 약분해서 얘가 6이죠. 6이죠. 그럼 여기다 6을 집어넣어서 6을 집어넣으면 최소값이 나오는 겁니다. 6을 집어넣으셔야 돼요. 루트 6, 6에 36 곱하기 5랑 6, 6, 36, 0 더하기 200. 이거 36을 묶을까? 5 빼기 10 더하기 200. 그러면은 36 곱하기 마이너스 5 더하기 200. 우와, 하기 싫은데? 알았어. 이거를 5로 묶어볼까? 5로 묶자. 그럼 36 곱하기 마이너스 1 더하기 5, 40. 그럼 얘가 마이너스 36 더하기 40이니까 4다. 4, 5, 20. 루트 20이죠? 그럼 뭐예요? 2 루트 5죠. 답은 4번이에요. 아, 매물점, 매물점이다. 자, 여기까지 함축대로 자를게요. 8번까지였어요.